너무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주기도문이죠. 주님이 가르치신 기도라고 하죠. 주기도문. Our Father which art in heaven 이렇게 했는데, 자, 이것을 주기도문. 먼저 Our Father, 우리의 아버지죠. 어, Our Father which art in heaven, which art in heaven 이렇게 읽으면 안 되고 which art in heaven 이렇게 읽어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which는 이게 관계대명사라고 그래요, 이거. 그래가지고 하늘에 계신 하고서 우리 아버지를 꾸며준다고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which art in heaven, Hallowed be thy name. Thy는 당신의, your의, your의 옛날 말이에요. 고어라고 그래요, 그거를. 그래서 your, 당신의 이름이 hallowed, 영광되어지기를, 존귀하기를, 이런, 이런 뜻이요. 존귀하게 하소서, 존귀되어지게, 영광되어지게 하십시오. 그래. Hallowed be thy name. 당신의 이름이 존귀하게 하소서. Thy kingdom come. Thy가 금방 당신의 이라고 했잖아요. Your. 옛날 말이라 했잖아요. 그러니까 당신의 나라가 come, 오소서, 오소서. 어, 이게 come. 어, 이거를 물론 과거로 오셨다라고 볼 수도 있긴 합니다만, 오시기를 원합니다. 이게 이제 기원문으로 봐서 오소서 이렇게 보는 거예요. Thy kingdom come, come. Thy will be done on earth. Earth는 이게 땅이에요, 땅. 지구 땅, earth. 그래서 땅, on이니까 땅 위에서 done이 뭐냐면 do, do의 과거형이에요. 그러니까 했던 거, 했던 거. 당신의 뜻이, will 뜻이에요, 뜻. 당신의 뜻이 땅 위에서 되기를 원합니다. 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as it is in heaven. 이거 as it is in heaven 이렇게 읽으면 안 돼요. 연음해서 as it is in heaven 이렇게 as it is in heaven. 그래서 as it is는 어, 하늘에서와 같이, 응? as in, as it is in 하늘에서, 그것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그것이 뭐냐면 thy will이에요. 당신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 위에서도 이루어지길 소원함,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이런 뜻이에요. 이루어지게 하소서. 어, will be done, 이루어지게 하소서. 원합니다는 뜻은 여기 없죠. 근데 이제 이루어지게 하소서. 이걸 어, 다시 보면은 그러죠. Our Father which art in heaven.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Hallowed be thy name. 당신의 이름이 거룩히 여기, 여기게 하소서. Thy kingdom come. 당신의 나라가 오소서. Thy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하늘에서 당신의 뜻이 이루어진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이렇게 번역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give us this day our daily bread. Bread는 빵이죠, 빵. 우리가 이걸 bread, bread 그러고 읽었는데 bread가 아니고 bread 이렇게 bread, bread 이렇게 해요. Daily는 날마다의 날마다의 빵을, 우리의 날마다의 빵을 매일 this day 오늘 우리에게 주십시오. Give us 우리에게 주십시오. 그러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십시오. 오늘 this day 오늘 바로 오늘 우리의 날마다의 양식을 주십시오. And forgive us.
Forgive는 용서하다, 용서하다, 용서하다. Us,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Forgive us, 용서해. Our debts as we forgive our debtors. 우리들의 debtors는 빚진 자라는 뜻이거든요. 그리고 우리들에게 빚진 자들에게 우리가 용서한 것처럼 우리의 빚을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이, 이 빚이 뭐냐면 죄죠, 죄. 우리의, 우리 이웃의 죄를 우리가 용서해 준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우리 이제 그렇게, 예, 번역을 하, 예, 주기도문 외우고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우리의, 예, 빚진, 빚진 자들에게 우리가 용서해 주고, 그러니까 이제 forgive니까 그래서 용서라는 말은 사실은 문맥상, 아, 탕감해 주고 이런 뜻으로 보셔야겠죠. 우리에게 빚진 자들을 탕감해 준 것 같이 우리를 탕감해 주세요. 우리의 빚을 탕감해 주세요. 이렇게, 어, 하는 게 맞죠. 근데 우리는 이제, 어, 우리에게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신 것, 우리, 예, 형제들, 이웃들의 죄를 용서해 주신 것 같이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그렇게 주기도문을 외우고 있죠. And 그리고 lead us not into temptation. 이게, 에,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not A but B예요. A가 아니라 B입니다. 그런 뜻이에요. But deliver us from evil. 그렇게 하지 마시고 우리를 evil, 악의 악, evil. 이거를 이제 evil 제가 이렇게 써놨는데요. evil 이것도 발음이 에, 입술 깨우는 발음이에요. B, V 발음이라서 evil. 이거 사실은 그러다 발음하다 보면 어떻게 되면 evil 그러는 거 없어요. Evil, evil 이렇게 돼요. Evil, evil, evil. From evil, from evil. 그래서 악으로부터 deliver, 구원하다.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이렇게 번역합니다. For, for. 이거 굉장히 중요한 용어예요. For. 이게 뭐냐면 여기서 왜냐하면 그런 뜻이에요. 우리 한국말로 대개라고 번역한 거죠. 대개. 사실 그 대개가 굉장히 난해한 단어예요. 근데 요새 새로 번역된 거기엔 대개가 빠졌죠. 사실 대개가 빠지면 안 돼요. 대개가 빠지면 안 되고 차라리 for처럼 왜냐하면이라고 번역하는 게 가장 적절하고, 왜냐하면 원어 성경에는 있어요. 이 for에 대한 어, 이 단어가 있어요. 헬라어 성경에는. 근데 어, 우리 이번에 개역개정 거기서 대개를, 대개라는 표현이 이상하다. 자꾸 학계에서 학자들이 자꾸 얘기하니까 어, 그래서 빼버린 거예요. 근데 사실은 왜냐하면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거 왜겠어요? 지금까지 이 주기도문 이 간구 내용이잖아요. 그것을 간구했어요. 기도했어요. 그걸 왜 기도했냐? 왜냐하면 무엇 때문에 기, 기도했으니까요? 이런 뜻이에요. 무엇에 근거해서 기도했습니다. 이런 뜻이에요, 지금. 그래서 사실은 대개란 표현이 좀 애매한 거예요. 대개. 대개가 뭐죠? 어, 영덕대게도 아니고. 어? 그래서 이것이 왜냐하면 아니면은 그 뒤에 문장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했으면 전혀 문제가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영어 상으로 보면 왜냐하면 thine은 당신의, 어, 당신의, 음, 그것은 thine, the kingdom, 당, 에, 나라, 나라가 있고 and the power, power는 능력, 권세죠. 어, 능력이 있고 the glory, 영광이 forever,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당신에게, 하나님 당신에게 나라가 있고, 무슨 나라예요? 하나님 나라가 임하옵시다. 그, 그, 그 나라죠. 나라가 있고, 그 다음에 the power, 권세가 있고, 능력이 있고, the glory, 영, 영광이 뭐하기 때문에 영원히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 for가 여기서 왜냐하면 그렇기 때문입니다. 이거, 이거 이 뜻이에요. 그래서 앞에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 어, 당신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당신의 나라가 임하시고 당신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날마다의 양식을 주시고 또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용서해 준 같이 우리를 용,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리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죄에서 악에서 구해 주세요. 그래놓고 이런 모든 기도가, 기도가 뭐냐면 왜냐하면 당신의 나라가 있고 당신의 권세가 있고 당신의 영광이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번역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대개라는 표현이 좀 어려워서 그러지
근데 우리나라 말이 대개가 대충 대개 그렇거든요. 그래가지고 대개 있는 그러는 말이 좀 이상해서 이상하다고.
아, 뭐 그런, 그런 건 아니긴 한데요. 그 어쨌든 저, 그 우리들이 뜻을 잘못 알고 있어서 어쨌든 그렇게 해서 결국 그 단어를 뺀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제가 말한 것처럼 왜냐하면 그런 의미를 집어넣으려고 했던 건데 어, 좀 어, 뭐라 할까요? 잘못 방향을 잡았다고 할까요? 그래서 어쨌든 요새는 이제 좀 배웠다고 하시는 분들은 대개라는 표현을 다 쓰지 않고 빼고 또 더군다나 이번 개역개정에서 성경 바뀌면서 새로 번역할 때 그걸 아예 빼버렸죠. 근데 제가 아쉬운 거는 그것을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왜냐하면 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있고 그리고 권세가 있고 영광이 영원토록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번역을 했으면 참 좋을 뻔했어요. 어찌됐건 지금 이 영문 번역상으로는 그래요. 아멘은요? 아멘. 아멘은 아 나도 그래야 합니다. 아멘입니다. 그렇게 되, 이 기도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뜻이죠. 자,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한번씩 따라하겠습니다. Our Father,
Our
which art in heaven. Heaven도 이거 입술 깨무는 V 발음이에요. Heaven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heaven, heaven이 아니고 heaven. Heaven 하고 입술을 물었죠. 그 다음에 입술을 끼면서 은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heaven으로 들리는데 사실은 분이 아니고 일부러 입, 입으로 분 하면 안 되고 heaven, heaven. 이게 단어가 영 점 몇 초 사이 딱 끊겨요. Heaven. 그래가지고 근데 이제 그걸 듣는 사람은 heaven으로 들었죠. 근데, 근데 그것을 우리가 heaven, heaven 그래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Which art in heaven.
이것도 아, 아트. 여기 아트 빼먹었네요, 제가. Which art인데 이 아트가 그림, 예술 뭐 그런 뜻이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어, 우리 찬송가 칠십구 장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할 때 그 아트 해줬죠. 아웃이라고 하면서 아, 그림, 예술이 아니라 is, 있다의, 있다의 옛날 말이에요. 고어예요. 그래서 어, 하늘에 계신, 하늘에 있는 이런 뜻을 갖고 있는 거죠. 하늘에 있는 which art in heaven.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Which art in heaven.
자량
이것도 which art in 이렇게 하면 안 된다겠어요? Which art in heaven.
자리 할로에
Hallowed be thy name.
thy
Thy kingdom come.
thy kingdom
이 thy도 입술을 무시는 thy예요. 뻔, 번데기 발음. Thy, thy kingdom come.
kingdom
Thy will be done
thy
on earth.
언어
Earth, 혀 깨물어야 돼요. Earth 하면서 as it is in heaven. As it is in heaven.
애들의
As it is in heaven.
애들의
Give us
but
this day our daily bread,
this day our daily
and forgive us our debts as we forgive our debtors.
and for our as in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and and
but deliver us from evil.
from
For thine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영, 아, 아멘. 네. 아멘은요, 사실 아멘이라고 많이, amen, amen 하잖아요. 그 에이멘 할 때는 우리가 보통 아멘, 아멘 할 때 에이멘이고, 찬송가 뒤에 붙어있는 아멘은 다 그냥 아멘으로 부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찬송가 뒤에 있는 건 에이멘 그렇게 안 하더라고요. 그러고 그냥 아멘 그러고, 그냥 우리가 보통 할렐루야 하면 아멘 할 때, 그때는 에이멘, 에이멘 그렇게 하더라고요. 음, 자.